오늘은 여기서 볼 수 있는 라이트노벨 두 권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지주 이 학년 편 십이 점 오 권을 비롯해서 여기서 볼 수 있는 실지주 팬에게 보내는 첫 일 학년 편 공식 가이드북. 먼저 십이 점 오 권을 열어서 보게 된다면 네, 이렇게 서책자가 있고 일러스트는 무척 귀엽게 잘 그려져 있습니다. 책갈피는 이런 느낌. 그리고 목차를 보게 된다면 아, 이 일러가 정말 대박이죠. 아야노코지와 이치노세 호나미. 목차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무대의 이면, 각자의 답 맞추기, 다음에 또 비어있는 왕자, 앞질러가기, 항상 졸업 후에도, 부모와 자식, 자식과 부모, 축하, 약속의 밤, 목표, 새로운 막이 오르다. 목차만 보더라도 재밌고 일러만 보더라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라이트노벨 실지주 이 학년 편 십이 점 오 권이었습니다. 와, 진짜 너무나 읽고 싶죠? 네, 와, 딴 거 말고 이런저런 몇 가지 장면만 보더라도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. 여기서 볼 수 있는 약속의 밤이라는 거는 이치노세와 아야노코지 두 사람이 만나기로 했던 그 밤인데, 과연 그 밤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? 저는 벌써부터 가슴이 설렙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라이트노벨 실지주 일 학년 편 공식 가이드북. 애니메이션으로 실지주 시리즈 일 학년 편을 모두 다 보셨다면 이 학년 편 방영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실 텐데, 사실 애니메이션만 보게 된다면 몇 가지 빠진 보썸도 있고 좀 아쉬운 장면이 많았습니다. 그런 시청자들을 위해서, 그런 사람들이 라이트노벨을 읽기 전에 조금 더 명확하게 자세한 정보를 정리하기 위한 책이 바로 여기서 볼 수 있는 라이트노벨 실지주 일 학년 편 공식 가이드북 퍼스트 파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과연 어떻게 되어 있는가? 오, 보게 된다면 각 캐릭터의 능력치를 포함해서 그와 관련되어 있는 에피소드가 모두 다 정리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아야노코지는 대단히 능력 평가치는 낮지만 이것은 힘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고, 힘 숨긴 캐릭터인 아야노코지는 실제로 보면 더 강하다는 것. 그리고 컬러 일러스트 부분을 보게 된다면 시기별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세한 거는 여러분이 직접 공식 가이드북을 한번 구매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라이트노벨을 읽은 독자분들이라면 솔직히 이거는 필요가 없겠지만, 애니메이션을 보고 나서 이 학년 편을 기다리고 있다면, 이 학년 편을 라이트노벨로 읽으려고 하게 된다면 여기서 볼 수 있는 이 라이트노벨 실지주 일 학년 편 공식 가이드북 퍼스트 파일이 대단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
읽고 나면 실지주가 훨씬 더 재미있는 팬이라면 꼭 소장해야 할 책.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어쨌든 저는 이 두 권이 이제야 겨우 오늘부터 책을 읽을 시간이 생겼기 때문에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, 여유가 되신다면 구백구십 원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